천일문 기본 24번째 강의 시작할게요. 68 볼게요. 선행사와 떨어진 관계 대명사, 관계사절. 이번엔 선행사와 관계사 사이에 떨어져 있는 것들이 있을 거야. 같이 볼게요. 목적어가 여기 있고 관계사가 여기 있는데 보통은 바로 앞에 있는 얘를 수식하거나 혹은 그 앞에 있는 두 번째를 수식하는 경우가 있는데 1번을 수식할 수도 있고 2번을 수식할 수도 있어. 이건 어떻게 알아야 돼? 내용을 봐야 돼. 이 당신을 믿고 응원하는 게 당신의 인생인지 당신의 친구들인지 내용상으로 봤을 때는 friends에 해당하죠. 이해 갔니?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friends를 꾸며줘. 그럼 가운데 있는 애는 뭡니까? 전치사 명사구야. 그래서 얘네 때문에 좀 거리가 생길 수 있어. 얘랑 얘 사이에 거리가 생길 수 있어요. 그 다음 것도 가볼까요? Time will surely come. 시간이 분명히 올 거야. 뭐 할 때? 내 말이 실현될. 내 말이 실현될, 여기 앞에 명사가 없습니다. 또 갈까요? 명사가 아니죠. 결국 명사 여기 있어요. 주어에 있어요. 이럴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얘가 여기 와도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699번 가볼게요. 699번. A black hole is an area. 어떤 area예요? In outer space. 우주 밖에 있는, 우주 공간에 있는 블랙홀 한 부분이거든. 근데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야? Into which everything, including light itself, is pulled. 빛을 포함하여 모든 것이 안으로 끌어들여가는 게 어디야? 그치? 이 area를 이렇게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Physical education, 너희들이 좋아하는 체육은 제공해요. 뭘 제공해? 활동들을 아이들에게. 근데 그 활동이 뭔데? meaningful하고 enjoyable 하지. 여기서 이 관계사절이 students를 꾸며주는 거에 activity를 꾸며주는 거야. 그치? 내용상 activity를 꾸며주는 거니까 which가 올게요. 이해갔니? Virtual reality. 이거 뭐 virtual reality 뭐라 그래야 돼? 그지? 뭐 거의 현실처럼 보이는, 그러니까 증강현실 말하고 있는 거죠. VR. VR은 어떤 환경이죠?
컴퓨터에 의해 만들어지는 환경인데 그 VR이 거의 real처럼 보이는 거야? 아니면 그 컴퓨터들이 real처럼 보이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여기서는 뭘 꾸며주고 있는 거야? 그렇지. An environment에 꾸며주고 있는 거니까 an이니까 단수니까 seems가 와야 돼. 절대 computers를 꾸며주기 때문에 복수니까 seem 말하고 하면 안 돼요. environment 꾸며주는 거여서 seems가 올게요. 이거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 얘들아. 200, 200, 아, 702번. You are the only person. 너가 유일한 사람이야. 내가 만난, 나를 이해하는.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꾸며줄 수도 있다고. 그치? 내가 만난 사람도 너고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도 너야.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들어와도 괜찮은 거예요. 703번. 뭐가 있어요? 많은 것들이 있어. 근데 그 많은 것들이 which are important for you. 너한테 중요한 거야. 너가 뭐 하는데? 배우는데. 하지만 또 있어. Which can never be taught in classroom. 지금 1번하고 2번이 둘 다 many things를 꾸며주고 있는 상황이야. 보이죠? 704번. This is the only travel guidebook. 이게 유일한 travel guidebook인데 내가 추천받은 책이야. 읽기를. 그런데 그게 또 굉장히 useful해. 지금 1번 문장하고 2번 문장이 동시에 가이드북을 꾸며주고 있는 상황인 거야. 이해갔지? 넘길게요. 그 다음 명사절을 이끄는 관계대명사 that 가볼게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명사절이라는 뜻이죠. 관계대명사 that은 얘들아 특징이 있어. 명사절을 이끌고 뜻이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돼요. 그리고 뒤에 문장이 완벽한 문장을 받지 않아요. 그리고 세 번째 앞에 선행사가 없습니다. 꼭 체크하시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 what 자체를 얘들아 the thing which 혹은 the thing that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명사절, 주목보의 역할을 하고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고요. 구조 불완전하고요. 선행사가 없습니다. 이해하셨죠? 따라와 볼게요. You must not forget. 너 잊으면 안 돼. What I'm gonna tell you. 내가 말하려는 거 잊으면 안 돼. 지금 보면은 what으로 주어 동사가 없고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가 없는 구조야. 직접 목적어가 없잖아. 사형식 동사잖아. 그리고 이 전체가 이 forget의 목적어로 오는 거예요.
706번. What is learned in cradle? Cradle이 무슨 뜻이니? 여기서 주어지. 요람에서 배운 거야. 그러니까 아이 침대에서 배운 것이 요만큼이 주어가 얘가 가지고 가진데 어디까지? 무덤까지. 요람에서 무덤까지란 뜻이죠. Associate 관련지어라. 너가 배운 것을 뭐로? 너가 이미 아느긴 잠깐만. 아유, 너무 길다. 봐봐. 이렇게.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Associate A with B 하면은 A를 B와 연관지어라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너가 배운 것을 너가 아는 것과 연관지어. 뭐 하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그 배운 것들을, 학습 내용을 learning material을 memorize 하기 위해서. 208. Being defeated 무슨 뜻이에요? 패배하는 것은 때때로 temporary 일시적이야. 근데 giving up 포기하는 것은 what makes it permanent. Permanent 무슨 뜻이야? 그치? 그것을 영원하게 만드는 것이야. 여기가는 포기하는 것은 그것을 뭐 하는 걸? 패배하는 것을 영원하게 만들어 이런 뜻이야. 709번. We should judge a man. 우리는 사람들을 판단해. 뭐로 하면 안 되고 뭐로 해야 돼? 그가 무엇을 가졌는지로 판단하면 안 돼. 무엇을 가졌는지로 판단하면 안 되고 그가 누구인지. 그러니까 재산이 아닌 인격으로 판단해내. Not A but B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that이냐 what이냐 뒤에 문장 한번 가볼게요. 뒤에 문장 완전하면은 that이고요. 완전하지 않으면 what입니다. 사람들이 필요해 뭐 하는 것을? 에에 목적어가 없죠. 그러니까 불완전해. What으로 올게요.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뭐 하는 것이야? 받아들이는 것이야. 뒤에도 가볼까요? 주어, 동사, 형용사 구로 나왔어. 전명사구. 완벽하죠? 그러면 that으로 올게요. 해석하면 What people need to do is to accept. 사람들이 필요한 건 뭐 하는 거야? 받아들이는 거야. Some things are beyond their control. 그러니까 컨트롤 넘어선 영역이야. 그러니까 컨트롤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걸 받아들여야 해. 이런 뜻이죠. 명사절을 이끄는 복합관계 대명사 밑줄 쳐볼게요. Whoever 누구든지, whichever 어느 쪽이든지, whatever 무엇이든지 이런 뜻. 이해갔죠? 근데 whichever가 whatever는 형용사로도 많이 쓰여. 내가 알려줄게. 문장에서 볼게요.
Whoever is happy, 행복한 누군가든지, 여기 누구든지 주어로 올게요. Will make others happy too. Whoever is happy 이 말 자체가 행복한 누구든지라는 뜻이야. Whoever is happy will make others happy too. 다른 사람 행복하게 만들 것이야 이런 뜻이야. 712번 우리가 가지고 있어 어떤 거를? 권리를. 어떤 권리? 선출할 권리. 누구를 선출해요? Whoever we want. 우리가 원하는 누구든지 선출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Ask 물어봐, 요청해봐. 뭐를? 아이고. 조언을. 누구에게? Whomever you depend on. 너가 의지하는 누구에게든지. 그리고 뭐 해봐? 아, 그러면 명령문이니까 그러면으로 해석할게요. 너가 얻을 거야 가치 있는 피드백을. 714번. You can relax by taking a walk. 너가 relax 할 수 있어. 뭐 함으로써? 그치. 걸음으로써, 산책함으로써 혹은 요가를 함으로써. Try to 뭐 하려고 노력해봐? Relax 하려고 노력해봐. By ing 뭐뭐 함으로써입니다. Using whichever method. 봐봐. Whichever 어느 방법이든지 형용사로 쓰인 거야. 얘 같이. 어떤 방법이든지 suit 너한테 최적으로 잘 맞는 방법을 사용하려고 노력해. 그러니까 너한테 잘 맞는 어떤 방법이든지 그것을 사용해서 relax 하려고 노력해. 그게 산책이든지 practicing yoga든지 whatever. 오케이? Whatever is going to happen will happen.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어떤 것이 일어날, 그러니까 일어날 어떤 것이든 일어나게 될 거야. Whatever worry or not. 무슨 뜻이야? 이거 너무 중요한 말이야. 일어날 무슨 일인지 일어날 거야. 그치? Whatever we worry or not. 우리가 whether or not은 뭐뭐 하던지 우리가 걱정하던지 안 하던지 whatever is going to happen, it will happen. 그 일은 일어나게 될 거야. 이런 뜻이에요. 그 걱정하지 마 이런 뜻이죠. You can achieve. 너는 성취할 수 있어. Whatever you want in life. 너가 삶에서 원하는 어떤 것이든 성취할 수 있어. Just believe that you can. 너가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어. 이런 뜻이죠. We will take whatever action. 봐봐. 여기서도 이 whatever이 액션을 꾸며주는 형용사죠. 그쵸? 필요한 조치가 무엇이든지 취하려 뭐 하기 위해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We will take whatever action is necessary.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그냥 다시 말하면 we will take any action we need 이렇게. 혹은 사람 이런 것도 괜찮은 거지. 다시 해석하면은 우리는 취할 것이다. 필요한 조치가 무엇이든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가 되는 거예요.
210, 아, 718번. With a strong will, 아주 강한 의지를 가지고 너는 뭐 할 수 있어? 가질 수 있어. 어떤 누구의 삶일까요? 어떤 삶일까요? 그치. 어떤 상황에서든 너가 원하는 삶이 어떤 것이든. 719번. The new stores give a present. 그 새로운 store가 너한테 선물을 주는데 근데 그게 누구냐면은 누구든 상관없어. 근데 그곳에서 쇼핑하는 날, 개업식 날. 근데 봐봐. 뭐가 나왔어? 동사가 나왔지. 그럼 여기는 주어가 필요하다는 거지? Whom은 목적어로 주어로 올 수가 없어요. 정답은 whoever입니다. 그 다음 선행사를 보충하는 관계사절. 이게 뭐냐면 옆에다가 써볼까요? 관계사절 계속적 용법. 봐봐. 관계대명사 who, whose, which 앞에 콤마가 있는데 콤마 who 그리고 그런데 그냥 여기 이 콤마 자체가 접속사의 역할을 합니다. 조금 쉬어가는 거예요. I met an old friends of mine. 나의 친구 만났어. Who didn't recognize me at first. 근데 그런데 걔가 나를 못 알아봤어. 이 컴마는 and일 수도 있고 but일 수도 있고 because일 수도 있어요. Time, whose teeth eat away at everything else. 여기 시간을 정의하고 있네요. 시간, 그것을 이빨은 다른 모든 것을 갉아먹지만 is powerless against truth. 파워가 없습니다. 어디에 대해서는? 진실 앞에서는. 이게 무슨 말이야? 시간, 그것의 이빨, whose니까 그것의 이빨은 모든 것을 eat away 갉아먹지만 근데 그게 powerless하대. 어디 앞에서? 무력해집니다. 진실에 대해서는. 722번. Million, 수백만이 겪고 있대요. 어떤 뭐 겪고 있어? No mobile phobia. 휴대폰 없는 공포를 겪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야? Which has been given the name nomophobia. 그거를 nomophobia라고 하는데 이게 no mobile phobia의 지금 nomophobia예요. 오케이? Apparently 하면은 뭐 명백하게 이런 뜻이죠. 태양계는 to which planet like Earth, Mars belong. 어떤 걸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쵸? 태양계인데 Earth나 지구랑 화성 같은 어떠한 행성들이 속해 있는 belong to에서 나온 거예요. 이 to는. 얘가 형성됐대. 여기가 동사죠. 약 4.5 billion years ago. 45억 년 전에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이 which는 명사만 받는 게 아니야. 때로는 구나 절, 때로는 문장 전체까지 받을 수 있어요. 274, 724번. One of the best ways to learn. 배우는 가장 좋은 방법 is teach others. 봐봐. 이거 내가 항상 하는 말 아니야, 얘들아. 너희가 무언가를 배우려면은 제발 친구를 가르쳐줘. Which enhance. 그리고 그것이 뭘 강화시켜? Our own learning experience. 우리의 학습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앞에 문장은 다 봤죠? 725번. Water has no calorie. 아, water는 칼로리가 없지만 but it takes up space in your stomach. 근데 이게 너의 뇌 앞에 <laughs> 부피를 차지하지. 그리고 그것이 이렇게 부피를 차지한다는 사실이 creates a feeling of fullness. 포만감을 형성하고 있죠. 볼게요. Curing the mind is the first step to curing illness. 마음을 치료하는 것이 병을 치료하는 거의 첫 번째 스텝이야. 그리고 그것이 is a healing principle mentioned in 동의보감. 그리고 이게 동의보감에서 언급된 원칙이기도 해요. 그리고 그것이를 받고 있으니까 which가 튀어나오셔야 돼요. 참고로 컴마 다음에 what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또 선행 which나 whom이 나오는 경우도 볼게요. 이건 좀 알아두자. Most, half, any, some, one of which는 이것들 중 몇몇은, 이것들 중 절반은, 반은, 몇몇은 을 말하고 있는 거야. I've always had a great many, many worries. 나는 항상 가져왔어. 아주 큰 걱정을. 근데 그것들 중, 내가 했던 많은 걱정들 중 그게 silly였어. Most of which were silly가 되겠죠. 728번 Approximately 20, 25,000 people worldwide. 약 2만 5천 명의 사람들. 그들 중 대부분은 many of whom are children. 대부분은 아이들이야. Are still dying of hunger every day. 그중 아이들이 아이들 중 그중 아이들 중 그중 대다수가 매일 굶주림으로 죽어가고 있어. 이걸 해석하라면 그중 대부분이 아이들인데 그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로 나온 거죠. Carrots are full of beta carotene, some of which is converted to vitamin A. Carrots are full of beta carotene. Carrot이 베타카로틴으로 아주 풍부합니다. 근데 그 베타카로틴 중 몇몇은 vitamin A로 전환되고 있죠.
As a rule, 얘들아, 이건 as a rule 약간 룰이잖아. 일반적으로 the panel consists of 10 members. 이 패널은 10명으로 구성이 되고 그들 중 3명, three of whom are students. 그들 중 3명은 학생입니다. 해볼게요. The manager set out three solutions for the problem. 매니저가 세 개의 problem, 그 문제에 대해 세 개의 솔루션을 제시한 거야. One of them이야, one of which야. 그치? 이걸 바로 받아야 돼. One of which야. 만약에 them을 쓰고 싶었다면 여기에 세미콜론 아니고 그냥 점이 나왔어야 돼. period가 딱 나왔어야 돼. 근데 컴마가 있기 때문에 문장이 끝나지 않은 거야. 그래서 그 앞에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which를 써주셔야 됩니다. 정답은 them이 아니고 which. 넘겨서 마지막! 선행사를 보충하는 관계사절. 바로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겠다는 거죠. 관계 부사가 나온 건데 시간을 꾸며줄 거고 장소를 꾸며줄 건데 매우 쉽습니다. The last time I went to Santorini, 내가 산토리니에 갔던 마지막 시간이 was in September, 9월이었어. 근데 그때가 언젠데? When the weather was really beautiful. 날씨가 완전 좋았대. 우리가 계획하지 우리의 구매 내역을. The last of the sale, 이게 무슨 뜻이야? 세일의 마지막 날로 구매를 계획을 했어. 근데 when the price is really low. 왜 그때 계획했어? 가격이 진짜 low, 쌌거든. South Africa is like a giant zoo. South Africa is kind of like a zoo. 근데 그게 where elephants, lions and even penguins wander freely. 펭귄, elephant, lion들이 심지어 자유롭게 wander하면 어슬렁거리다라는 뜻입니다. 735번. I walk along the street in Paris. 내가 부럽다. 파리의 거리를 자유롭게 걷고 있었는데 그게 어디야? Where I found cafe and restaurants with pretty outdoor seatings. 근데 거기에 완전 카페랑 식당을 발견했는데 완전 예쁜 야외 좌석이 있었대요. 어렵지 않죠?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부사절 해볼게요. 너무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